요거는 LG 십육 Z 구십 P 다시 G A 오 S K 모델이에요. 요것도 메모리 확장하는 거 있어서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안 켜지는데?
배터리 빼놨으니까 안 켜지지만 일단 여기 있는 고무들 다 빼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네, 뭐 불량 증상이 나왔나요? 아니면은 네. 네네. 아, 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발 충전기 찾는 일이 없길.
이것도 엘지에서 서비스, 다른 데서 한번 서비스 받으셨죠?
엘지에 한번 갔다 왔어요.
어, 이거 나사 위치도 지금 잘못돼 있어요. <laughs> 아, 얘는 메모리 업그레이드 안 되네.
안 돼요?
네. 자, 이 모델은 메모리 업그레이드 안 됩니다. 얘는 온칩 방식이어서 확장되는 건 에스에스디밖에 없어요. 엔브이엠이로. 그러니까 메모리는 확장 공간이 없죠. 어, 얘는 확장 안 되세요. 램은 확장 안 되고, 나중에 뭐 저장 공간이 부족하시다 그러면 여기다가 에스에스디 하나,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하나 더 꽂아서 사용하시면 돼요. 얘는 확장이 안 됩니다.
비싸게 주고 샀는데.
그래서 살 때 확장 에스에스디가 요즘은 거의 다 메모리 확장 공간이 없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것도 좀 체크를 잘 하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얇아지면 이런 좀 단점이 좀 있습니다.